네, 안녕하세요. 와다샤 테니스장 김기준 코치입니다. 저번 주에 오셨던 작가님 한번 인사하고 이야기 한번 나눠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작가 최대호입니다. 어, 긍정과 웃음의 글을 쓰는 거 이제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번에 포핸드랑 발리 레슨 하시고 새로운 목표를 잡으셨는데 어떤 걸 잡으셨죠?
네, 네, 그쵸. 어, 저희가 이제 코치님의 지도하에 어, 대회를까지 나가서 어, 좋은 성적까지 거두는 것까지 이제 말씀을 나눴었고, 그 목표를 향해서 한번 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저번에 포핸드랑 포발리로 시작해서 저희가 이제 게임 레슨까지 하는 과정을 많이 찍어 볼 건데, 이번에는 백핸드랑 백발리까지 하고 저희 과정을 보시면 대회까지 나갈 수 있다는 걸 한번 찍어 보는 걸로 한번 해보시죠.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저 같은 테린이가 이 영상을 쭉 보신다면은 똑같이 대회에 나가서 어, 좋은 성적 그리고 테니스가 성장하는 모습을 어, 배울 수 있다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러면 작가님이 대회 나가셨을 때 입상을 하셔야 되는데 그것까지 가능하시죠?
네. 네. 어, 네. 어, 해야죠.
네.
누구한테 배웠는데.
<laughs> 그러면 이 과정을 다 하시면 입상할 수 있는 것까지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시죠. 네. <laughs> 편하게 치셔도 돼요. 잡고, 자, 다시 둘, 오케이, 다시요. 잡고, 오케이. 방금 쳐보셨는데 제가 볼 때는 이제 테이크백부터 팔로스윙까지 다 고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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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어쨌든 이게 양손으로 쓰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저희가 왼팔을 더 많이 주로 써주셔야 돼요.
네.
얘는 거의 방향 역할을 해주시고 왼손은 스윙 역할을 해주시는 건데, 지금 보면 양손을 같이 쓰다 보니까 이렇게 당기는 게 많이 나오거든요.
음. 네. 아, 예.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고치셔야 될 거는 왼손을 좀 더 활용하는 거, 음. 오른손은 방향을 받아주면서 스윙을 좀 더 끝까지 하는 거를 배워볼 건데, 첫 번째는 이제 저희가 그립은 지금 그대로 잡으셔도 돼요.
예. 네.
편하게 잘 잡으신 것 같고, 테이크백을 먼저 만들 건데 이 왼쪽 팔꿈치 있죠.
네. 네.
대부분 처음에 백핸드를 하시는 분들이 오른쪽 어깨를 부담스럽게 이렇게 넣으려다 보니까 이 시야가 불편하게 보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왼쪽 팔꿈치를 이렇게 당겨볼까요? 당긴다 생각하시고, 그렇죠.
네.
그 느낌으로 라켓을 그대로 빼면 오른쪽 어깨가 자연스럽게 따라가요.
네. 아, 빼면.
이런 테이크백 동작을 좀 더 힘을 주실 거고, 그 다음에 디딤발에 나온 상태에서 라켓을 당기는 게 아니라 저희가 던지는 걸 먼저 한번 해볼 거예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한번 먼저 보여드리면 피딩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네.
당겼다가 던지는 거, 그렇죠? 끝스윙이 마지막 보시면 이렇게 여기까지 오른팔이 열리는 게 포인트인데, 지금 대부분의 트레이너 분들은 여기서 이렇게 엎어진단 말이에요.
네. 네.
얘를 붙이면서.
네.
그러니까 이제 몸이 기울잖아요. 저희가 밸런스 잡아주려면 오른쪽 어깨를 쭉 이렇게 올려주셔야 돼요.
네.
디딤발을 닫아놓는 경우들이 다 많아요.
네.
그러면은 저희가 몸을 못 돌려요.
아.
부담스럽게 돌리니까 디딤발을 좀 더 앞으로 열어준다 생각하셔야 돼요.
아.
사선으로 좀 열어준다 생각하고 디딤발을 앞으로 이렇게 앞으로 앞으로 내보내주시면 뒷발 끌고 오기가 더 편해져요.
네. 아.
그래서 한번 스윙 천천히 한번 고쳐볼게요.
네.
자, 힘 빼고 저희가 아까 왼쪽 팔꿈치 했던 거, 자, 하나 하면은 몸이 자연스럽게 돌아가죠.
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스텝이 없이 디딤발을 먼저 나올 거예요.
네.
조금 더 나오셔도 돼요.
아, 네.
그렇지. 그 상태에서 힘을 풀어놔야 돼요.
네.
여기서 꽉 잡으면 얘가 못 나오기 때문에 힘을 풀어놓고, 아, 이 상태에서 하나, 둘, 그쵸.
네.
근데 지금 보시면은 스윙은 좋은데 발이 멈춰 있으니까 이 밸런스가 못 따라가잖아요.
네. 네.
힙이 똑같이 쭉 끌고 와야 돼요. 포핸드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렇죠. 손목 살짝 풀어주시고 여기서 하나, 둘, 쭉. 그렇죠. 다시 하나, 높게 볼게요. 높게. 그렇지. 다시 시선 두고 하나, 둘. 어허, <laughs> 자, 다시 하냐? 큰일인데? 자, 다시. 지금 공이 왜 안 맞냐면 너무 얘를 이렇게 뒤로 끌고 나와서 그래요.
아.
이 상태에서 왼손이 여기까지 나가주시고 저랑 똑같이 발을 만들어 보시면 여기서 이미 힙이 끌리고 있어요.
네. 예.
그 상태에서 쭉 올라가서 피니시 스톱. 힘 빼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힘 다 빼세요.
네.
여기까지.
아.
이 팔이 직각이 되게 이렇게 올라오시는 자세의 피니시를 만들어 주셔야 스윙이 던져진단 말이에요.
네, 네.
그죠?
아, 네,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이렇게 다시. 근데 여기서 제가 지금 이렇게 만들어 놨잖아요.
네.
근데 막상 치실 때 이렇게 눕혀서 나와요.
아.
그러니까 쉽게 보면 포핸드랑 백핸드랑 다른 점은 포핸드는 한 손이기 때문에 회전을 많이 걸어요.
네.
근데 백핸드는 두 손이라 약간 플랫하게 맞으면서 약간 밀어쳐준다는 느낌이 좀 있어야 되거든요.
네, 네. 음.
그래서 저희가 손바닥을 눕히기보다는 오른쪽 손목을 고정.
네.
그 상태에서 나가준다 생각하셔야 돼요.
네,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그쵸. 자, 뒷발 끌려오면서 둘. 오케이.
어.
큰일 났는데요. <laughs> 자, 이제 큰일인데 다시 준비. 힘 많이 푸세요. 힘 많이 풀. 아까 제가 밀어치는 거라고 했잖아요.
네.
두 손이기 때문에 타이밍만 맞아도 쭉 날아가는데 힘을 많이 주시니까 여기서 꺾어.
네. 아. 네.
그러니까 걸리는 게 지금 많은 거거든요.
네.
자, 힘 빼고 느리게 투. 그렇지.
어.
그러면 오히려 들어가잖아요.
네.
치고 마지막 스톱, 스톱. 네, 계속 이게 눌려 있죠. 그 이유가 여기서 눌리면 안 좋은 게 면을 나도 모르게 이렇게 엎어요.
네. 아.
그죠? 근데 이 팔을 겨드랑이를 이렇게 들어준다고 생각하시고 들면 면을 계속 살려서 보낼 수 있단 말이에요.
네. 음.
다시 한번 스윙 해볼까요? 빈스윙. 천천히.
위로. 아, 예.
그렇죠. 그러면 보내는 느낌이 날 거예요. 그렇지. 여기서 중요한 게 엉덩이를 빼면 안 되고 힙을 집어넣어야 돼.
네.
그렇지. 네. 자, 하나 힙을 집어넣고, 그렇죠. 다시 하나 더. 자, 힙을 집어넣고, 그쵸. 자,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제가 앞에서 던져 드릴 거예요.
네.
테이크백을 아까 어떻게 했죠? 오른발, 오른, 왼팔을 구부려서 당겨주듯이.
네.
그러면 제가 이제 여기서 볼을 드리면 딛고 나가는 것까지만.
네.
네. 단계별로 한번 해볼게요.
네.
턴만 해주시고 제가 볼을 던지면 오른발 스윙, 오른발 스윙.
네. 네.
그쵸? 힘 더 빼야 돼. 지금 발이 못 끌려와 계속.
네.
여기서 쭉 힘을 풀어주셔야 이렇게 끌려다녀요.
네.
자, 턴하고 피니시에 멈출게요. 둘, 스톱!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엄청 불편하죠?
네.
뒷발 끌고 와보세요. 그렇지. 그러면 밸런스가 딱 잡혀있어.
네.
치고 나서 빠른 준비로 돌아와야 돼요. 근데 저희가 이렇게 무너져 있으면 준비가 느려져요.
네. 네.
그래서 밸런스 잡으려고 딱 당겨주고 그 다음 준비까지 빠르게 와주셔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다시. 자, 디딤발, 투. 그쵸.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턴. 자, 디딤발, 스윙. 그렇죠. 이제 저희가 스텝을 들어가는 과정을 해볼 건데 테이크백 한 상태에서 오른발 하나, 둘, 마지막 디딤발을 앞으로.
네. 네. 네.
그러니까 닫아놓으면 회전이 안 되기 때문에 열어놓고 저희가 회전을 좀 더 편하게 쓸 거예요.
네. 네.
자, 턴. 왼발, 오른발, 스윙. 오케이. 힘 빼고, 힘 빼고. 하나, 둘, 던져준다. 그렇지. 하나, 둘, 던져준다. 오케이. 자, 이번에는 저희가 이 스탠스를 조금 넓게 가볼 거예요. 이제 공에 힘을 줄 건데 지금 한번 다시 스탠스 잡아볼까요?
네.
원래대로. 하나, 둘, 스톱. 오케이. 지금 정도면은 저희가 그냥 서서 컨트롤하는 수준이라고 보시면 얘를 좀 더 넓게 해보세요.
네. 넓게.
그 상태에서 뒷발을 확 끌고 와보세요. 그렇지.
네.
이제 그 힘을 쓸 거예요.
네.
자, 턴 던지고 스탠스 넓게. 무슨 일이죠? <laughs> 자, 이러면 안 돼요. 자, 다시.
네.
자, 지금 스탠스를 넓힌다 해서 이미 여기서 공에 너무 이렇게, 이렇게 붙어버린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조금만 더 멀리 던질게요.
네.
잡고 얘를 여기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갈라 하지 말고 이 상태 쭉 이렇게 그냥 과하게 넓혀야 돼요.
네.
오버해서.
네.
그럼 어떻게 나오냐면 넓히면 쭉 나도 모르게 이렇게 끌려가거든요.
네.
지금 우리가 봤을 때는 요만큼만 넓히고 갈라 그래요.
네.
좀 더 오버해서 넓혀야 돼요.
네. 네.
스탠스를 확실하게 넓혀서 쭉 이렇게 갈 수 있게. 넓혀서 쭉 이렇게 하나 더. 하나 넓혀서 쭉. 오케이. 자, 힘 더 풀고.
아, 너무 힘이 들어간다.
네, 여기가 힘이 많이 들어요. 다시 다시.
예, 그 팔이 막 아플라 그래요. <laughs>
치고 마지막 스톱! 그쵸. 근데 또 이게 그리고 빠져버리죠.
아, 떨어진다 또. 예.
그러니까 여기서 이 상태에서 중요한 게 라켓이 출발하잖아요.
네.
그러면 이 왼발이 같이 출발을 해줘야 돼. 같이 하고 돌려고 하니까 되게 뻣뻣해 보이잖아요.
예. 예.
이 발을 끌고 오는 게 포인트예요. 끌고 오는 게.
그치.
끌고, 그렇죠. 어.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만 더. 하나, 둘. 그렇죠. 저희가 힘 뺄 겸 이거 동그란 거 하나 잡아볼까요?
네.
얘, 얘한테 무게를 집중을 할 거예요. 그럼 스탠스 넓혀서 여기서 쭉 이렇게 발 끌리는 것만 쭉 몸 정면 보고 쭉 이렇게 저러, 저처럼 발이 완전 끌린다 생각하고.
네. 네.
그렇죠. 오케이. 한 번 더 힘 빼고 쭉 이렇게 저희가 라켓 무게에 끌려간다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되는데 빈 스윙으로 한번 끌려와 볼까요?
네. 네.
자, 하나, 둘. 그렇죠. 다시 하나, 둘. 오케이. 그렇죠. 그래야 몸이 확실하게 돌 수 있어요.
네.
자, 하나, 둘. 오케이.
오.
다시. 자, 하나, 둘. 오케이. 자, 하나. 괜찮아요. 힘 빼고. 하나, 둘. 저 제가 가실 때 왜 퍼올린다 생각하냐면 이 밑에 있는 걸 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당겨진단 말이에요.
퍼올려져요. 예.
저희는 약간 좀 더 사이드에 있는 공을 쳐야 돼요.
네.
그러니까 포핸드보다는 너무 앞이 아니어도 돼요. 그래서 달려가면서 오른발 옆에 보다 조금 앞일 뿐이고 얘를 던져줘야 돼, 사이드로.
네. 네.
근데 지금 작가님 치실 때는 약간 여기 있는 걸 이렇게 접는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제가 오른팔 빼는 거 보여드리면 멀리 두고 이렇게 얘를 이렇게 늘려야 돼.
네.
당겼다가 던지고 이렇게, 이렇게 날리듯이 공을 쳐야 되는데, 그래서 당겨버리거나 낮은 걸 치면 옆에 있는 걸 한번 쳐볼게요.
네, 네. 네, 네.
당겼다가 천천히 힘 빼고, 저 당기고 던지고 스트레칭 하듯이. 그렇지. 하나 더. 자, 당기고 던지고 스윙. 그렇지. 이게 공이 바닥으로 점점 내려오는 거를 치게 되면 여기서 힘이 빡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네. 네.
그래서 허리 높이에 있는 공을 치셔야 힘이 빠지는데 너무 떨어진 거를 급하게 치려다 보니까 힘이 더 들어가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자, 당기고 던지고 스트레칭. 그렇지. 자, 당기고 던지고 쭉. 하나. 사이드 멀리 두고 둘. 당기는 거 먼저 신경 쓰고 천천히 할게요.
네.
당기는 거 먼저 하고 그 상태에서 하나, 둘 바깥쪽. 그렇죠. 이게 포인트예요.
네.
어쨌든 당겨주셔야 던질 수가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이미 힘을 잡아먹으면 앞에서 힘을 못 낸단 말이에요.
네. 네.
당기고 던지듯이 쭉. 오케이. 지금 보시면 멀리 가잖아요. 그럼 급해지면 다들 이렇게 앉아버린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앉아버리는 거는 센 공을 버틸 때, 버틸 때는 앉아도 돼요. 근데 저희가 상대방한테 힘 전달을 하고 좀 더 힘있게 치고 싶을 때는 항상 체중 이동이 아래에서 앞으로 이렇게 일어나 주시면서 공을 던져주셔야 공에 힘이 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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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 대부분 어떻게 치냐면 몸이 움츠리면서 힘을 죽여요.
아, 네.
그럼 오히려 네트로 많이 가고 힘이 멀리 안 뻗는단 말이에요.
네. 네.
그래서 저한테 공 한번 던져주시면 먼저 디딤발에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이렇게 힘 전달을 해줘야 돼.
이렇게.
바깥쪽에서 이런 식으로 던져줘야 돼. 그러니까 이렇게 던져주면서 제가 끝스윙 보면은 그냥 이렇게 놓고 있잖아요, 거의.
네.
이렇게 편안한 자세가 돼야 다음 동작을 빨리 이어갈 수 있는데 움츠리니까 이 동작이 이미 이렇게 무너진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 돌아오기도 더 어려워지거든요.
아, 네.
힘을 내고 싶으실 때는 앉았다가 바깥쪽으로 일어나면서 힘을 더 내주시는 게 좋아요.
네.
좀 더 몸을 쓰려면 이 상태에서 오른발을 디딜 때 있죠.
네.
디딜 때 이 상태에 테이크백이 돼 있을 거예요. 그러면 오른발 디딜 때 한 번 더 넣어도 돼요.
네. 아, 어.
그러면 힘을 실을 수 있어. 그렇지. 네, 그러면 이제 저희가 힘을 모았다가 때리는 게 돼버리죠. 그렇죠.
네.
테이크백하고 하나, 피니시의 마지막 스톱. 그렇지. 어, 잘했어, 잘했어. 당기고 하체 치고 마지막 스톱. 그렇지. 오, 이렇게 하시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렇죠? 아까보다 훨씬 낫네.
아, 네.
네. 코치님들이 항상 하나, 둘, 셋 이 박자를 세주잖아요.
네.
그 박자를, 자, 우리 하나는 당기는 거야. 그럼 속으로 당기고 던지고 스트레칭, 이걸 속으로 계속 박자감을 익혀야 돼.
네.
근데 우리가 그냥 아, 당기는 거 막 던지는 거 막 이거를 막 뒤죽박죽해서 생각해 버리면 이건 되고 이건 까먹는단 말이에요.
음, 네.
그래서 박자로 그냥 당기고 던지고 스윙 이렇게 식으로 약간 속으로 생각해 주시는 게 훨씬 좋을 거예요.
네. 네.
자, 당기고 던지고 스트레칭. 오케이. 오, 너무 좋아요. 마지막 다섯 개만 더 해볼게요.
네.
자, 당기고 던지고 스윙. 오케이. 자, 다시 당기고 던지고 오케이. 괜찮아요. 다시 스윙. 오케이. 두 개만 더. 스윙. 그렇죠. 하나만 더. 던지고 스윙. 오케이. 한 번 더. 아, 포핸드, 포핸드 어떻게 된 거야?
아, 백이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래서 스윙 연습의 팁을 드리면 뭐 네트나 이런 게 있잖아요.
네.
그러면 이 테이크백을 해놔요.
네.
그 다음에 이 네트 위로 스윙이 지나가야 돼.
아.
근데 저희가 당기게 되면 네트를 칠 거예요, 이렇게.
네.
그래서 네트 위로 스윙을 그대로 올려주신다 생각하시면 이 팔이 자연스럽게 올라오거든요.
음. 네네. 아.
한번 붙어서 한번 스윙 해보시겠어요?
네.
디디고, 그렇지, 그렇게. 그 정도 높이에는 저희가 지나가 주셔야 돼요.
아, 아, 이런 감이 오면 좀 더 훨씬 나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런 스윙 연습을 게임 나가셔서 그냥 빈 스윙을 몇 번 해요.
네. 네.
몸풀기로. 그렇지. 그렇게 해주시면은 연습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테니스장이 없어도 다 연습 된단 말이에요.
네.
근데 연습, 테니스장 없다고 연습 안 하시지 말고.
네, 알겠습니다.
알겠죠? <laughs> 자, 백핸드 한번 배워보셨는데 어떠셨나요?
네. 어, 일단 바로바로 되지는 않지만 그냥 내가 뭘 집중하고 뭘 생각하면 되는지에 대한 정답을 좀 받은 느낌이라서 되게 좀 편했고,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라는 좀 답이 좀 나왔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백핸드를 정리하고 그 다음에 백발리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